애플은 폭풍 속 안전한 항구다. 애플에 대해 한 월가 애널리스트가 내놓은 비유입니다. 저는 지금 캘리포니아주 쿠퍼티노에 있는 애플의 본사 애플파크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난주 빅테크 기업들이 줄줄이 분기 실적 발표를 내놓은 가운데 애플만 선방했었죠. 인플레이션, 기준금리 인상, 그에 따른 달러 강세라는 대외경제 악재 속에서 메타, 아마존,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다른 빅테크 기업들은 기대 이하 실적을 내놨습니다. 애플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경기 침체기에 피난처로서 역할을 계속할 수 있을지, 다른 빅테크 기업들은 이런 경기 침체의 파고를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지난 한 주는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애플, 아마존으로 이어지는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이 줄줄이 발표됐습니다. 시장에 관심이 쏠린 상황에서 애플을 제외한 다른 기업들은 시장의 기대치를 충족시키지 못했죠. 주가에는 시장의 평가가 담겨 있습니다. 분기 실적을 발표한 지난 한 주 동안의 주가 수익률입니다. 애플이 플러스 5.75%, 마이크로소프트가 마이너스 5.8%, 그리고 알파벳 클래스 A가 마이너스 4.79%, 아마존이 마이너스 13.33%, 메타가 마이너스 23.7%를 기록했습니다. 애플만 혼자 플러스를 기록한 거죠. 나머지는 다들 마이너스였고, 특히 메타 23.7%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부분들 보시면서 이제 이들이 지난주 발표했던 실적을 시장은 이렇게 바라보고 있구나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애플 먼저 이야기를 좀 꺼내보겠습니다. 애플이 지난주에 실적을 발표하고 난 이후에, 지난주 목요일이었습니다. 네, 실적을 발표한 이후 월가에서는 리포트를 쏟아냈는데요. 일단 크레딧 스위스는 애플은 폭풍 속의 안전한 항구다. 가격 인상에도 성장성을 증명했다. 아무래도 거시경제 환경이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애플이 상대적으로 이제 안전한 피난처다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일부 서비스의 가격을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대부분의 지역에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모건 스탠리는 애플은 최고의 빵, 굉장히 다양한 수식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분기 자체 전망치를 보면 애플 생태계의 지속성을 보여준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코엔은 프리미엄 기기에 대한 수요가 여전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 브랜드는 글로벌 스마트폰 판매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는 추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플은 개발도상국 시장에서도 애플 제품에 대한 수요가 여전히 강하다, 이런 얘기를 좀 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뭐 곳곳에서 지금 애플의 아이폰 혹은 아이패드에 대한 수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맥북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크다, 이런 얘기들을 좀 얘기를 했습니다. 파이퍼 샌들러는 경기 침체기에 애플은 최적의 주차 장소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금융 투자사들이 주목한 것은 경기 침체가 현실로 다가오는 와중에도 애플의 하드웨어에 대한 소비자들의 견고한 수요를 증명해냈다는 겁니다. 맥 사업부는 전 세계 다른 경쟁사들의 매출이 감소하고 있을 때 PC죠. 맥 사업부는 이 PC 부분, 뭐 노트북을 비롯해서 PC인데 이런 경쟁사들의 매출이 감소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맥 사업부의 매출은 25%나 증가를 했고요. 그리고 아이폰의 출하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나 홀로 성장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전 세계 스마트폰, 이 캐널리스라는 곳에서 조사를 살펴보면 전 세계 스마트폰 출하량이 9%를 감소를 했는데 지난 분기에 아이폰은 8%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뭔가 좀 다른 업체들은 계속 이렇게 감소하고 있는 와중에서도 여기는 굉장히 증가를 하는, PC와 이 스마트폰 시장에서는 뭔가 좀 남다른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다. 경기 둔화에서도 견고한 수요를 좀 보여줬다라는 얘기죠. 지난 분기 7월에서 9월 사이에 그 지난 분기 실적 요점을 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강달러 역풍이 있었다라는 얘기가 좀 있었고요. 어떤 내용이냐? 일단 매출은 901억 달러 정도 되는데 이게 8.1% 지난 전년 동기 대비 오른 겁니다. 증가한 건데 컨센서스는 887억 달러, 월가의 컨센서스는 이 정도였는데 이거를 좀 상회한 거고요. 주당 순이익 EPS는 1.29달러, 컨센서스는 1.27달러여서 이것도 역시 둘 다 월가의 전망치를 상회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팀쿡 CEO가 한마디 한 게 뭐냐면 달러 강세가 아니었다면 매출 두 자릿수 성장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달러 강세의 역풍을 맞긴 맞았다. 영향이 좀 있었다라는 얘기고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맥의 실적이 이렇습니다. 115억 정도 되고 25.39%가 증가했고요. 아이폰의 매출은 426억 달러로 9.7% 증가했습니다. 컨센서스를 살짝 하회하긴 했습니다. 아이폰의 매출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경쟁사들의 실적 대비 굉장히 돋보이는 실적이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 대해서 쿡 CEO는 사실 이보다 더 벌 수 있었는데 아이폰 고급형 모델 아이폰 14 프로의 공급이 제한적이었다. 좀 공급을 늘리고 싶었는데 수요를 따라가지 못했다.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수요 공급만 좀 늘어나면 수요는 지금 충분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출을 더 늘릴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 아이폰 14이 9월 달에 발표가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7, 8, 9, 3개월 중에 아이폰 14의 매출이 이 전체 이 분기 이 7에서 9월 분기에 반영된 거는 굉장히 적었을 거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아이폰 14 프로의 공급이 좀 더 늘어났었으면은 뭐 그때는 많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랐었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 대한 얘기인 것 같기도 합니다. 아이폰 14 프로의 공급이 제한적이라는 얘기는 앞으로도 이번 분기에서도 계속 뭔가 수요는 계속 있다, 고급형 모델에 대한 수요는 계속 크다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부분의 매출은 191억 달러, 192억 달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약 5% 정도 증가를 했는데요. 컨센서스보다 약간 하회를 했습니다. 물론 지난 분기에는 선방을 했지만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는 물음표를 제기하는 곳들이 좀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거시경제, 애플이 큰 폭의 마진을 유지했지만 거시경제 환경 속에서 성장이 좀 느려질 수 있다. 지금 거시경제 환경이 별로 좋지 않으니까 성장 속도는 아무리 애플이라 할지라도 느려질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고요. 소비 지출이 지금 둔화되고 있고 인플레이션이나 기준금리 인상 인해서 소비 지출이 좀 둔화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이제 달러 강세 이런 것들을 이유로 인해서 중립 의견을 좀 유지를 했습니다. JP모건의 경우는 회복력은 애플이 증명을 했지만 달러 강세가 내년 1분기까지 지속이 될 건데 지금 현재 이런 상황들 계속 갈까? 좀 이런 부분을 계속 애플이 잘 넘어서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서비스 부문에 특히나 부담을 더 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고요. 베이어드, 시티도 달러 강세를 이유로 주당 순이익 기대치를 낮췄습니다. 번스타인의 경우도 번스타인은 어떻게 얘기를 했냐? 빅테크 대형주 실적 혼란 속에서 애플이 이번에 거둔 실적은 상대적 승리다. 그러니까 조금 약간 상대적인 거지 사실 절대적으로 놓고 보면 그렇게 좋은 성적표는 아니다. 이런 내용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애플에 대한 월가의 시각을 한번 종합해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예, 현재 24개 그 평가가 있는데요. 지난 3개월 동안. 근데 그 중에서 20곳이 매수, 그리고 4곳이 중립, 그리고 매도는 여전히 제로입니다. 역시 뭐 아무래도 애플을 팔라고 얘기할 사람은 별로 없겠죠. 그러니까 그나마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제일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목표 주가는 181.25달러입니다. 현재 153.34달러로 마감을 했는데 지금 제가 방송을 찍고 있는 이 순간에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 그거 기준으로 봤을 때 18.20%의 upside가 좀 있다. 상승 여력이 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쭉 대부분은 이제 뭐 보시다시피 이 현재 의견들, buy 의견들, 그리고 홀딩 의견, 뭐 홀딩 의견 많지 않습니다. 지금 3개 정도 보이죠. 최근에 지금 보고서를 낸 증권사, 금융투자사들의 이 리스트들인데요. 대부분 이제 크게 의견을 변동하지 않았습니다. 뭐 실적이 나쁘지 않았으니까요. 그리고 시장의 기대치를 충족을 어느 정도 시켰기 때문에 괜찮은 것으로 지금 다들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당분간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일단 선방했지만 현재와 미래 이런 거시경제 환경에 대한 영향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좀 유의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지난주 주가 성적표에서 애플의 대척점에 있는 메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여전히 부정적인 평가가 이어졌는데요. 계속 지금 메타의 주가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좀 계속 좀 관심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부정적 평가 계속 나왔습니다. 일단 온라인 광고 시장이 지금 둔화되고 있고 애플의 개인정보 보호 정책이 강화되면서 메타가 이제 그 표적 광고를 하기가 좀 쉽지 않아진 상황이죠. 그리고 틱톡이라는 강력한 경쟁자 때문에 이제 입지가 계속 약해지고 있다. 이런 것들이 좀 계속 그동안 제기됐던 얘기인데요. 마크 저커버그가 이번에 그 실적 발표 이후 컨퍼런스에서도 여전히 그 메타버스에 대한 투자는 계속 늘리겠다라는 얘기를 해가지고 약간 좀 전체적으로 이 월가의 애널리스트들이 안 좋은 평가들 좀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의견들이 좀 나왔느냐? 모건 스탠리 2년 동안, 지난 2년 동안 모건 스탠리는 비중 확대에서 비중 유지로 등급을 하향 조정을 한 뒤 목표 주가를 205달러에서 101달러로 반토막 정도 냈습니다. 반토막을 냈습니다. 그러면서 향후 2년 동안 590억 달러를 투자하고 인공지능 기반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겠다는 계획 때문에 자본 지출이 굉장히 심화되고 있다. 그러면서 잉여 현금 흐름이 60% 감소할 수 있다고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그래서 참 안 좋은 거죠. 어떻게 보면 이게 이 목표 주가를 반토막을 냈습니다. 그리고 JP모건의 경우도 메타버스 AI 투자가 언제 수익을 낼지 모르는데 불분명한 상황이다 라고 하면서 굉장히 지적을 했고요. 목표 주가를 180달러에서 115달러로 좀 내렸습니다. 그래서 내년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 요소들의 영향력이 예전에 비해서 너무 적다. 그러면서 메타가 거시적인 역풍에 직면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메타에서 중립 의견을 유지를 했지만 또 목표 주가를 150달러에서 136달러로 낮췄고요. BOA는 뭐 월가는 메타가 매출 압박에 시달리면서 이렇게 많은 투자를 단행할 걸 생각지는 않았지만 메시지 사업의 수익화 등 몇 가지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골드만삭스도 짧은 동영상으로 전략적 전환이 긍정적이다 하면서 약간 그런 긍정적인 부분도 얘기를 했지만 역시 목표 주가를 200달러에서 165달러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부정적인 평가가 좀 많았고요. 실적을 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매출은 277억 달러로 4% 이상 감소했고요. 2분기 연속, 2개 분기 연속 감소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순이익은 44억 달러로 52% 감소했고 4분기 매출 전망치는 300억에서 325억 달러로 예상을 했는데 이것도 컨센서스, 시장의 컨센서스 322억 달러를 사실상 하회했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이 전체 광고 매출인데요. 272억 달러. 사실 메타 전체 매출을 보시면 사실 광고가 차지하는 광고 매출 비중이 굉장히 거의 대부분이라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4%가량 감소를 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전체 매출하고 거의 비슷하게 가죠. 272억 달러인데 광고 매출 272억, 전체 매출 277억인데 광고 매출 272억 달러니까 뭐 거의, 근데 이게 지금 계속해서 지금 줄고 있다는 게 문제고요. 또 게다가 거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 리얼리티 랩스, 이 메타버스를 개발하는 그런 사업부죠. 리얼리티 랩스의 매출이 2억 8,500만 달러, 약 49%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37억 달러 영업 손실을 냈다고 하는데 문제는 내년에도 영업 손실이 계속 증가한다. 계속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사람도 많이 뽑아왔고 거기에서 다양하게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매출은 확실히 나지 않고 있죠. 이게 지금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던 새로운 메타버스 기기죠. 근데 이것도 지금 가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부담스러워하고 있고 과연 이걸 뭘 하겠느냐라고 지금 얘기하는 사람도 되게 많죠. 내년에도 영업 손실이 증가한다. 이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비용, 여기에 들어가는 비용이 너무 많다는 거죠. 투자가 많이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의견들이 굉장히 안 좋았었습니다. 그리고 메타를 바라본 월가의 시각 한번 다시 전체적으로 보시겠습니다. 물론 moderate buy, 그러니까 뭐 신중하게 좀 buy를 해라. 신중하지만 신중한 차원에서 매수 입장을 좀 권고하고 있다 봐야겠죠. 36개 중에서 23개가 buy, 그리고 10곳이 중립, 3곳이 매도 의견을 냈습니다. 매도 의견도 3곳이나 됩니다. 그래서 좀 시가 많이 안 좋아졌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목표 주가는 144.72달러로서 지금 현재보다는 그래도 55.35%의 upside가 있다. 근데 이게 약간 잘 보셔야 되는 게 계속 좀 떨어지고 있잖아요. 목표 주가가 평균 목표 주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이게 그동안 주가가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upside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는 거죠. 엄청나게 떨어졌고요. 그래서 그거 지금 현재 지금 보시면은 목표 주가가 가장 낮은 거는 80달러에서부터 200달러까지 굉장히 폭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요 수준 안에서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여러분들 굉장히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됩니다. 물론 아주 싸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면 얼마든지 먹을 수 있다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더 떨어질 수도 있다. 사실 오늘도 지난주에 실적 발표되거나 조금 진정되는가 했더니 오늘도 많이 떨어졌거든요. 오늘도 좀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언제 어디 얼마나 더 떨어질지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셀 뭐 어디입니까? 소시에테 제네랄 같은 경우는 지금 셀 의견을 냈는데 마이너스 14% 앞으로도 현재 지금 목표 주가를 지금 현재 주가 대비 마이너스 14% 정도를 봤다라는 거고, 뭐 니뎀도 셀, 아예 그냥 이런 거는 목표 주가 얘기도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 보시면요. 물론 그 외에도 그리고 이 다운그레이드 한 것도 은근히 많고요. 그래서 좀 이런 부분들을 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아마존 되게 세계 최대 상거래 업체죠. 전자상거래 업체죠. 아마존은 불확실한 미래라고 저는 제목을 이렇게 적어봤는데, 이 강달러의 직격탄을 맞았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4분기에 특히 이제 매출, 지금 지나가고 있는 이 분기죠. 4분기에 매출 예상을 1,400에서 1,480억 달러로 지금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컨센서스는 1,550억 달러였는데 그보다 낮은 거죠. 그래서 그러면서 또 영업이익이 0에서 40억 달러다. 불확실성을 반영해서 0에서 40억 달러였는데 뭐 열심히 돈을 벌어서 매출 이렇게 내도 영업이익은 제로가 될 수도 있다. 걱정을 좀 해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게 달러 강세의 영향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 설명을 했는데요. 사실 근데 4분기가 통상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하는 시기라고 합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도 있고 우리 블랙 프라이데이 미국에서 엄청나게 매출이 증가하는 시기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사상 최대 매출이 있는데 오히려 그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비용은 많이 들어가는데 그만큼 실적이 좀 나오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뭐 조달하는 비용이 달러 강세 영향으로 조달하는 비용이 좀 올라갔기 때문에 싸게 팔지 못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얘기했겠죠. 그래서 이 달러 강세 영향으로 조달 비용이 좀 증가하고 이런 상황들 때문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서 굉장히 안 좋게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앞에서 살펴보시면 좀 많이 떨어졌고요. 3분기 실적을 좀 살펴보면은 이 성장 둔화로 인해서 비용 절감에 나섰다라고 좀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출은 1271억 달러로 15% 증가했지만 역시 약간 컨센서스를 약간 하회했고, 순이익은 29억 달러 흑자 전환하긴 했지만 9% 감소했습니다. 흑자 전환이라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있지만 이 여전히 전년 동기 대비는 많이 지금 확 떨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특히 이제 온라인 스토어 매출이 534.8억 달러였는데 7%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2분기에는 마이너스 4%였네요. 그래서 뭐 이것도 나쁘지는 않은 수치일 것 같긴 하지만 여전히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아마존에 대한 우리의 기대치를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브라이언 올사브스키 CFO는 성장 둔화에 지금 현재 대비하고 있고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영역이 어딘지 지금 찾고 있다. 또 중요하게 살펴봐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일 것 같습니다. 아마존의 캐시 카우죠. AWS, 이 클라우드 사업 부문인데 205억 달러 매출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27% 증가를 하긴 했는데 전년 동기가 33% 증가했었거든요. 그에 비해서 지금 둔화하고 있다. 지금 굉장히 지금 돈을 제일 아마존을 먹여 살리고 있는 이 AWS, 이 클라우드 사업 부문이 지금 성장이 좀 둔화되고 있다. 물론 아직 돈을 벌고 있습니다. 매출은 계속 늘고는 있지만 이게 이렇게 성장 곡선이 좀 이렇게 둔화되고 있다. 그렇다는 거 좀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 월가는 어떤 식의 리포트들을 냈는지 좀 살펴볼게요. BOA의 경우는 매출 성장률 감소는 소비자 부문 경기 침체가 이미 도래했다는 걸 시사한다라는 얘기고요. 특히 매출 증가율 사상 최저를 기록했다는 부분을 조금 더 유의 깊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2008년 금융위기에도 아마존의 4분기 매출은 27% 성장했다. 그러니까 이때는 폭발적으로 이 소비가 늘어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성장을 했는데 이거밖에 안 늘어난다고 이번에? 그러면서 지금 굉장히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게 달러 강세의 역풍이고 또 유럽 고객의 구매력 약화가 성장을 둔화시킬 수밖에 없는 요인이 됐다. 그래서 경기 침체 시작을 예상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모건 스탠리도 경기 침체에 아마존의 시장 근데 모건 스탠리의 경우는 조금 다른 입장입니다. 여전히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 좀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모건 스탠리는 경기 침체 아마존의 시장 점유율이 오히려 높아질 수도 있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아마존의 리테일 사업은 구조적으로 바뀔 게 없다라는 거고, 그리고 AWS의 장기 포지셔닝과 기회는 변함이 없다. 물론 지금 약간 매출 성장세가 약간 둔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AWS의 이런 포지셔닝 아주 강력하죠. 강력한 포지셔닝은 여전하고 여전히 여기서 사업의 성장 기회는 여전하다. 그래서 바뀔 게 없기 때문에 사실 나쁘지 않다. 모건 스탠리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마존에 대한 평가는 아직 많이 긍정적입니다. 33개의 평가 그 보고서 가운데 32곳이 매수 의견을 냈고요. 그리고 한 곳만 지금 홀드, 중립 의견을 냈습니다. 그리고 매도 의견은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뭐 목표 주가도 보시면 141.31달러로 이날 종가 대비 37.94%의 upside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대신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했지만 전반적으로 좀 하향하고 있는 추세죠. 이게 지금 네. 이게 지금 그 목표 주가, 이 애널리스트들이 내는 목표 주가 평균치인데요. 이렇게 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좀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특히 최근 몇 달 동안은 계속해서 올 들어서는 내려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고는 175달러, 그리고 최저는 114달러니까 이 수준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한다 볼 수 있거든요. 이 애널리스트는 이렇게 지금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대부분 다 buy죠. 최근에 나온 보고서들이거든요. 이틀 전, 4일 전 이런데 지난주부터 해서 다. 근데 뭐 제프리스 최근에 나온 이틀 전에 나온 것도 이제 31%, 32% 정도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마존에 대한 거는 뭐 단기적으로는 영향을 받겠지만 사실 장기적으로는 그렇게 크게 영향이 없을 수 있다라는 의견들도 있습니다. 특히 주가에는요. 물론 대신 이제 목표 주가는 조금씩 낮췄습니다. 대부분의 증권사, 뭐 금융투자사들이 목표 주가는 낮췄다라는 거, 그거 좀 유의 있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시죠. 그 온라인 광고 매출의 성장이 둔화됐다라는 거, 여기 이것 때문에 좀 굉장히 좀 타격을 좀 입었죠. 그래서 매출이 691억 달러였는데 6.1% 증가했습니다. 전년 동기가 41% 증가했던 거에 비하면 엄청나게 떨어진 거죠. 그래서 2020년 2분기 이후 최저라고 하고요. 순이익은 139억 달러, 26.5% 감소했습니다. 지금 뭐 메타도 그렇고 일단 광고, 여기 알파벳도 그렇고 광고 매출이 좀 문제가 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당 순이익 EPS는 1.05달러, 근데 컨센서스를 또 하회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좀 안 좋은 부분으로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게 유튜브의 온라인 광고 매출이 707억 달러로 약 2% 감소했다. 이게 유튜브가 알파벳이 유튜브의 실적을 공개하기 시작한 2020년 이후에 첫 마이너스 성장, 역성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광고 매출 시장이 굉장히 얼어붙고 있다 이런 얘기죠. 알파벳 전체 광고 매출이 544.8억 달러로 소폭 증가하는 데 그쳤다. 원래는 이게 계속 그동안에 큰 폭으로 계속 증가를 했었는데 지금 이게 조금 오르는 데 그쳤다라는 거고요. 최고 비즈니스 책임자 필립 쉰들러의 얘기는 뭐냐면 보험, 대출, 모기지, 암호화폐 등 특정 분야의 검색 광고의 지출이 좀 많이 줄어든 게 눈에 띄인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경기가 안 좋아지고 이런 부분들, 보험, 대출, 모기지, 암호화폐 등 이런 게 좀 안 좋은 상황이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광고를 잘 못하고 있다는 거죠. 사실 단기 부진은 불가피하다라는 게 지금 시장의 분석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압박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 온라인 광고 약세는 피할 수 없다라는 얘기인데요. 특히 시티의 경우는 거시경제 환경이 온라인 광고에도 계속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목표 주가를 140달러에서 120달러로 낮췄습니다. 도이치방크는 거시경제 환경과 유튜브 광고 매출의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4분기 매출 전망을 1% 그리고 내년 회계연도 매출 전망을 2% 하향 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바클레이즈도 구글의 사업이 고마진 사업 중심에서 저마진 사업과 혼합 구조로 전환되면서 마진이 낮아지고 있다면서 향후 몇 년 동안 마진율이 더 악화될 수 있다. 그래서 계속 이런 부분도 주의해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파벳의 주가에 대해서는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분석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짧은 동영상인 쇼츠와 그리고 connected TV 등에서 유튜브의 기회가 엿보인다면서 또 게다가 이 알파벳을 어떻게 바라봤냐, AI 그리고 머신러닝 기반 산업의 선도적인 기업으로 보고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30개 금융투자사가 모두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여전히 긍정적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목표 주가는 131.77달러고요. Upside 39.42%입니다. 지금 많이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이 분야에서는 1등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잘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당분간 지금은 약세지만 단기적으로는 약세지만 1년 뒤, 보통 이 목표 주가 1년 뒤 목표, 1년 뒤 주가를 좀 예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목표 주가를 많이 조금씩 낮추긴 했지만 여전히 아직도 40%, 평균을 따져봤더니 40%의 상승 여력이 있다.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다 주르륵 buy죠. 그리고 upside 뭐 53% upside, 60% upside 뭐 이런데 되게 굉장히 목표 주가 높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한 얘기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도 알파벳과 비슷합니다. 장기적으로는 낙관적이지만 단기적으로는 좀 이 경기 침체 영향들, 경기 둔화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1분기의 실적은 괜찮았습니다. 사실 마이크로소프트는 매출이 501억 달러로 11% 정도 증가를 했는데 컨센서스를 웃돌았고요. 그리고 EPS 주당 순이익도 2.35달러로 14% 감소하긴 했지만 컨센서스는 상회했습니다. 좀 감소했다는 게 조금 마음에 걸리긴 하죠. 근데 2분기 매출 전망치 중요한 건 이건데요. 2분기 매출 전망치 이게 1분기였고요. 7월에서 9월이. 그리고 이번 지금 현재 분기가 지금 현재가 10, 11, 12 이 기간이 2분기인데요. 매출 전망치가 523억에서 533억 정도로 지금 전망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컨센서스 시장 전망치가 560달러였는데 이거를 지금 굉장히 조금 상당히 못 미치는 수준이죠. 그래서 특히 그 와중에도 지난 1분기 때 실적을 다시 보시면 여기도 클라우드 사업부 애저가 있죠. 애저의 1분기 매출 증가율이 35%로 물론 엄청나게 많이 오른 거긴 합니다. 그렇지만 컨센서스가 약 36%였는데 약간 좀 떨어진 거고요. 이보다는 이번에 못 미친 거고 1분기였는데 그 전분기 4분기 40%까지 성장을 했었는데 조금 둔화된 거죠. 5%포인트 정도 둔화된 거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설명했느냐, 마이크로소프트는 에너지 비용 증가로 인한 타격이 좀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클라우드니까 아무래도 데이터 센터 운영해야 돼 이런 데 들어가는 비용들이 있는데 그중에 에너지 비용, 이번 여름이 굉장히 덥기도 했고 뭐 하면서 좀 뭐 전기라든지 이런 에너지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었다, 이렇게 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출 중 이런 부분들이 조금 타격이 좀 있었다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투자자들은 어떻게 보고 있냐면 전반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는 좀 보수적으로 좀 접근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애저 성장 둔화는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자신들의 의견을, 자신들의 생각을 좀 확신시켜줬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후 분기에는 더 나은 성과를 낼 것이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또 물론 목표 주가는 330에서 315달러로 약간 소폭 하향 조정했습니다. 뭐 큰 폭은 아니죠. 바클레이즈도 PC 시장의 수요가 약세가 되고 있고 또 거시경제가 악화되면서 소프트웨어 사업 부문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비중 확대라는 자신들의 투자 의견을 유지하되 목표 주가는 310달러에서 296달러로 낮췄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장기적으로는 건강하다는 분석이 좀 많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회사가 20% 성장을 확신했듯이 장기적인 성장성은 완전히 손상되지 않은 상태다. 그대로 남아있다. 그래서 목표 주가를 325달러에서 307달러로 내렸습니다. 아무래도 좀 단기적으로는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좀 내린 거죠. 월가 애널리스트들을 보고 종합해보면 여기도 비슷합니다. 27개 평가 중에 25개가 buy고요. 중립이 2개밖에 안 됩니다. 거의 대부분은 그냥 굉장히 strong buy, 강력하게 매수 의견을 좀 내고 있다. 애널리스트들이 그렇게 바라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목표 주가는 297.19달러입니다. 월요일 종가 기준으로 28% 정도 upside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보시다시피 이렇게 대부분 매수 의견을 유지를 하면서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금씩 하향 조정했죠. 보시다시피 빅테크도 종목별로 경기 침체에 대한 방어력에서 온도차가 좀 있습니다. 애플처럼 탄탄하게 수요가 유지되는 기업이 있지만 대부분의 기업들이 4분기에는 수요 감소와 매출 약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광고 시장의 성장 둔화가 중요한 요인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게다가 메타는 새로운 사업인 메타버스에 대한 투자가 많이 늘고 있어서 시장의 평가가 굉장히 부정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기업에 대해서는 장기적인 펀더멘털은 아직 유지되고 있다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런 부분들을 잘 종합적으로 판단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실리콘밸리에서 서기열 특파원이었습니다.